중국에 온 지 19년? 이제 4년? 4년 만에 우리 차를 갖게 됐습니다. 박수! 오늘 드디어 그간의 서러움, 남의 차를 얻어 타면서 보였던 눈칫밥, 이제 안녕이야. <laughs> 설레냐?
우리의 첫 만남이에요. <laughs>
이 네 바로 옆에 우리가 아우디로 가게 된 원인인 차가 있지.
A6. <laughs> 공장 사람이 이거 샀다고 해가지고. 걔는 40만 원인가? 근데 우리는 어디는 생각도 안 해봤는데.
저런 거 못 사고. 일단 오늘은 그냥 계약하는 거지 지금.
예, 돈도 내야 돼.
완납하는 거지 오늘. 돈 열심히 벌자고.
알겠어요. 이미 앞길이 막막한 것 같아. <laughs>
이렇게 카포의 길로 가는 거야. 오늘 그래서 차 픽업 하는 거지 오늘.
맞아요.
진짜 하는 거지.
맞아요.
번호표도 뽑고 번호판.
네. 제발 다 뽑게 해주세요.
난 사실 차 사는 것도 사는 건데 이 번호판 꽂는 것도 약간 좀 기대된다.
응.
나 이게 좀 재밌는 것 같아.
<laughs> 응.
이 중국은 약간 그런 거잖아. 번호판을 뽑는 거잖아 직접, 맞지?
응. 한국은 지정할 수 있어?
아, 한국은 모르겠다는데. 한국 근데 자기가 원하는 건 안 될 거야 아마. 랜덤일걸. 여기도 번호판 우리가 넣은 지 3년 됐나?
3년 됐어요.
3년 됐지.
응.
3년 만에 나와서 이제 차를 사게 됐고, 광저우는 그래도 이제 번호판이 안 나와도 한 200만 원, 300만 원 내면 그래도 번호판을 달아서 나올 수 있는데, 뭐 베이징이라든지 상하이는 돈이 엄청 많이 들지.
응. 응. 응.
거의 차값만큼 들지 번호판 나오는데.
맞아. 응.
그래서 뭐 이런 게 약간 좀 한국이랑 중국이랑 다르고.
응.
아우디.
오늘 차 끌고 갈 수 있다니
这个是方向，出风方向，啊，这个是防滑，啊，这个是发动机启停，这是关，
嗯嗯嗯嗯嗯，
这个是倒车影像，对。
我平时就把它关掉就可以是吗？
我先给你拍照，等会儿再给你们两个一起拍一张合影。3、2、1，3、2、1，放礼炮有点响，不要砸眼睛。3、2、1。
你用鼠标点开选号啊，係
啊啊。나 지금 50번 이거 하고 50 이거
응.
攞埋 嗰張證件係啊
하면 60초 동안 이거 계속 돌린단 말이야.
어.
係啊，佢要影相上
그럼 내가 정지해야 얘가
어.
嚟
정지하거든. 근데 60초 동안 내가 안 정지하면 얘가 마지막에 60초
응.
就 身份證，就有 香港身份證，呢個
후에 혼자 정지해. 그리고 내가 90초 안에 이거를 다 선택해야 돼.
한 번밖에 기회 없는 거지.
어, 빨리 해야 되거든.
오케이.
보이지도 않는데.
對，你想停的时候你就点开选号。
어, 这也没什么呀。 한다.
응.
빨리 빨리 빨리.
OK，这里就50个号码了。
H 망한 것 같은데?
그니까.
한 번 더 기회 있어?
只能这一次了是吧？
对，只有这里了，只有50个号码了。
이걸로 하자 그냥.
B7126 都可以啊，B7126，
아, 이걸로 할까?
最后10秒。
10년. 那就这个吧。
오케이, 오케이, 그걸로 해.
哦，OK，那你点确认号码，
啊，确认号码。
再继续。
太快了。
嗯，对。
再点一遍确认号码是吧？ 어디 밥이에요? 아, 크다. <laughs> 우리 차니까 더 좋아 보이는 것 같아.
그러니까. 우리도 차가 생겼다고.
그렇군요.
일단은 좀 첫 차니까, 첫 주행이니까 좀 정숙하게 네 부탁드리겠습니다.
응, 알겠습니다. 그래요. 안녕? 하세요?
드디어 지하로 가보는구나.
<laughs>
지하차장이 한 달에 얼마지?
400위안.
400엔.
네.
아,
한국 돈으로 7만 원?
한 7, 8만 원 되겠네.
그 다음 중국 지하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위에 번호판이 돼 있고 여기 없는 거 볼 수 있는데, 저렇게 번호판이 적혀 있는 거는 저 주차장 자리 샀다는 거잖아, 맞지?
맞습니다.
여기도 샀고.
짜잔! <laughs> 잘 있구만.
<laughs> 소개시켜줘, 차에 대해서.
어디부터 소개해요? 네, 이 차가 왜 시동 이거 누르면 소리 나요?
일단
준비하는 말인가?
그런 거겠지?
너무 얄밉게 나오는 거 아니야?
좀 어둡다 여기.
어둡다고? 안 어둡지? <laughs> 쿠션.
쿠션.
Yes. 근데 이거 원단이 좋은 것 같아. 여기도 쿠션인데? 오케이. 뒤에?
그리고 오치 아우디 우산 이거 살려고, 아니지, 이거 갖고 싶어서 아우디 산 거지 뭐.
그래?
그리고 차 안에 타볼까?
알겠습니다. 내가 아까
아이고.
시동을 해볼까요?
시동 킨다고요?
응.
오케이.
해봅니다.
네.
이거는 시작.
그쵸.
그리고 응?
별거 없습니다 뭐 이제.
응.
나 이 재질이 마음에 들어. 약간 스웨이드 같은 거.
우리 신경 쓰지도 않았는데.
그치?
<laughs> 사고 나서 알잖아.
<laughs>
여기 뭐 어떠다? 뭐 설정하는 거 있는데.
아, 차 안의 색깔. 지금 이렇게 ambient light 이렇게 있는데
이거 어떻게 하지? 핑크색,
색깔이 이렇게 바뀐다는 거지.
흰색, 노란색. 어떤 게 좋아요?
우리가 빨간색이 좋아서 빨간색으로 한 거잖아 지금.
알겠어요. 이것도 있는데.
됐고. 그리고 또 여기 이런, 이건 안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창문 선루프라고 해야 되나?
뭐?
선루프 있어서 좋고. 어이구, 그리고 뭐 딱히 없죠?
이건 아주 그냥 간단하게 평범하게 사람 맞게 만든 것 같아.
<laughs> 어쨌든 뭐 차에 대해서 우리들 다 잘 모르니까 뭐 토크고 마력이고 오늘 신경 안 쓰고 샀고요.
응, 응, 응.
뭐 그렇습니다.
그렇습니다.
네, 처음에 셀토스 살려다가 이제 이거까지 오게 되는데, 그래도 어차피 오래 탈 거였으니까 우리가 조금 무리해서 산 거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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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니까 안전하게 오래 타고 이걸로 좀 많이 다녀보자.
음, 음. 그러면
그러면 여기까지입니다.
네. 인생의 배치는 완료.
뭐?
인생 배치 완료.
바이바이.
바이바이.